안녕하세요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어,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, 본인이 한정승인을 했는데 에, 취득세하고 상속세를 내라 라는 그런 과세관청으로부터 통보를 받았다고, 너무 황당하다고 뭐 그렇게 해서 어, 상담을 했는데 뭐 사건이 수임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어쨌든 그 지금 여기 써놨는데요. 그 상, 한정승인의 그 관련해서는 한정승인자가 상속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한정승인은 상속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만 책임이 이 사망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의 한도 내에서만 책임지고 자기 재산으로 어, 돌아가신 아버지 빚을 안 갚는다, 이 개념일 뿐이지, 한정승인했다 그래서 채무가, 음? 아버지가 채무가 십억인, 십억이고 아파트가 삼억이면 채무가 삼억으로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. 응? 그, 그걸, 그걸 잘 구별하셔야 되고, 이제 보통은 지금 제가 써놓은 거는 앞전에 이제 한정승인과 취득세에 관한 동영상 촬영하면서 남겨놓은 메모인데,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보면 그 상속을 다 포기하게 되면 그 다음 상속순위가 또 상속을 받게 됩니다. 만약에 이제 손자들이 있었다면 여기 아, 배우자하고 자식들이 다 포기해도 손자들한테 상속이 되거든요. 그럼 상속은 빚 십억에 재산 삼억이 이제 그 몇 명인지에 따라서 분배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보통 저는 그 상속 포기를, 나머지는 상속 포기를 하고 그 중에 한 사람만 한정 승인을 해서 상속이 계속 그 다음 순위로 넘어가는 것을 끊어내는 식으로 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자원, 자녀 일 번이 아파트를 를 상속하게 되는 것이죠. 한정승인은 상속입니다. 그 한정이란 말을 빼버리고 그냥 상속받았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그 이제 취득세는 뭐 다 설명을 드렸고, 이제 이게 문제가 상속세를 내라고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단 말이에요. 어? 근데 지금 뭐 한정승인이나 특별 한정승인이나 효과는 비슷한 거니까. 근데 이게 지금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, 지금 아, 아버지의 채무를 잘 몰라요. 얼만지. 근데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는 알아. 삼억. 응? 그래서 상속 포기하고 나머지가 한정 승인한 거예요. 불안한 것 때문에 채무까지 떠안을까봐. 그래서 한정 승인과 상속 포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채무가 어, 이억밖에 안 된다고 쳐요. 그럼 어, 어떻습니까? 응? 상속 삼억 받았잖아요. 자녀 일 번이. 한, 한정 승인이라는 말은 저기 제끼고. 그러면 일억 원에 상속 재산이 플러스 재산이 있는 거죠. 그러다 그러면 당연히 상속세를 내라고 통지가 옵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오억이면 뭐 안 내겠죠. 없는데. 그죠? 상속받은 게, 음? 채무를 상속받는 것이 아니, 저기 뭐야, 상속, 그러니까 상속 채무를 제, 상속 재산으로는 커버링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 상속세가 나오지 않겠죠. 그래서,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은 한정승인, 특별승인 뭐 이런 걸 할, 하는, 하면 이 세금이 안 나온 줄 아는데 세금이 나옵니다. 취득세는 당연히 나오고 한정승인자한테 그 상속세는 이제 부채관계하고 자산하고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. 그 채무를 공제, 이제 플러스 재산에서 채무를 빼, 빼서 뭐 남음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상속세를 내게 돼 있는 겁니다. 이거는 국가가 부당하게 상속재산, 상속세 내라고 통지한 게 아닙니다. 어? 만약에 이제 그게 아니라 채무가 더 많다라 그러면 그 채무가 더 초과된다는 사실을 입증해서 이의 신청을 하든지 조사심판을 하든지 뭐 그런 후속 절차를 취해야 되겠죠. 그래서 어쨌든 한정승인, 그 다음에 저 특별 한정승인은 어, 상속을 받는 거다. 어? 그래서 뭐 세, 세금이나 이런 게 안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산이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이 포, 힘들면은 보통은 이거 한정승인 하면 상속재산 파산제도라는 게 있습니다. 잘 저기 그 제도가 있으니까 그런 걸 신청해도 신청해서 법원이 알아서 처리하도록 하는 것도 어, 더 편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한정승인은 나중에 뭐 공고도 해야 되고 뭐 가지가지 할 일이 많거든요. 어. 그래서 어쨌든 한정승인과 상속포기 이 부분에 관해서 어, 조금 음, 어려울 수 있지만 심도 저, 일반적으로 그냥 설명이 없는, 너무 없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.